오, 커피차다.
커피차.
아, 또 보내줘야 돼요, 커피차.
어떡해, 너무 고마워서 어떡해.
근짱이?
근짱? 근짱?
우리가 아는 근짱.
장근
장근석 씨.
미끼를 촬영한 장근석 선배님이십니다. 저희 미끼 팀이 워낙 진짜 팀워크가 너무 좋았어요. 육체적으로 힘든 시간을 함께 엄청 파이팅하면서 즐겁게 그 시간들을 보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잘 관계를 유지할 수 있게 또 좋은 선배님이시다 보니까 그렇게 연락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어떡해, 너무 고마워서. 와. 전화를 한번 걸어볼까? <laughs>
Hello.
Hello.
어떤 일이에요?
구도환 형사님.
네?
아, 이거 지금 보이시나요, 화면?
어,
이러실 거예요? 와! 여기 왔어요. 너무 고마워요, 진짜.
잘 도착했어?
아, 잘 도착했어요. 짠. 화이팅!
잘해요.
근짱도 화이팅! 너무 고마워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와. 대박, 대박. 어떡해. 잘 부탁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빨대로 복숭아는 찍어서 드시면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또, 또 와야지.
더운, 정말 이 날씨 더울 때 저렇게 시원한 커피차.
작품 끝나고도 계속 이제 연락하는 팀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팀도 있거든요.
네. 아, 그렇죠.
네. 아, 진짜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커피차 받아봐야 되는데.
친구들이 안 보내줬나요?
네, 계속
저기 마흔파이브.
쿠폰 달라고 그러네. 스복 쿠폰 달라고.